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64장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가는 길이 좁고 내 뜻대로 안 돼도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만 따라가겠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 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한량없는 주의 은혜 나를 영접하셨네. 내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 용서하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6장, 고린도전서 6장 9절로 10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로 10절까지 같이 함께 합독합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와 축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로 초대 교회에 많은 부흥을 이루었지만 또 부작용도 좀 많이 있었습니다.
문제도 있고요. 또 파당도 있었고, 또 신앙에 대한 열정에서 나오는 이제 문제들도 있었고, 그것을 통제하고 또 중재하고 이끌 수 있는 어른도 없었기 때문에 많은 혼란들을 겪게 됩니다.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소식을 듣고, 먼 곳에서 소식을 듣고, 때로는 이제 가기도 하고 이제 그런 계획을 세우지만 그게 또 녹록치 않아서 결국은 이제 여러 번의 편지를 통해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보낸 편지가 바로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로 우리에게 전해지고, 또 중간에 이제 있는 내용들을 쭉 살펴보면 사도 바울이 중간에 방문하기도 하고 또 두 번의 편지를 더 보낸 것으로, 그렇게 해서 고린도 교회에 네 번의 편지를 보낸 것으로 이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편지 가운데 오늘 본문은 이제 교회 문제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면서 해결책을 제시하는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 줄을 알지 못하느냐. 즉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사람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 나라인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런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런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그런 권리가 있고, 그만한 또 주장을 할 수 있고, 또 그만한 책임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소탐대실한다는 거예요. 이 땅 위에서 사는 잠깐의 쾌락 때문에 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포기하는, 버릴 수밖에 없는 소탐대실의 삶을 살고 있다. 이제 그러면서 이 고린도 교회에 소탐대실하지 말고, 영적으로 소탐대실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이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살아가고 또 그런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런 사도 바울의 강력한 권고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물려주려고 전해주려고 준비하고 계시고 예비하고 계시고 또 그렇게 우리를 이끌고 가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잇지 못하는, 받지 못하는 그 이유가 뭐겠어요? 마귀는 계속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오히려 지옥에 가도록 자꾸 우리의 영혼을 혼잡하게 하고 미혹하게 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데 어떻게 누가 불의한 자가 되느냐는 거예요. 불의한 자는 태어나면서 불의한 자는 없는데 그 불의한 자가 되는 것은 미혹을 받아서 그런다는 거죠. 그래서 불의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미혹받지 말라. 미혹받지 말라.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미혹한다는 거죠. 유혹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의 개념을 잃어버리고 잊고 살도록, 그리고 이 땅에서 네 자존심 지켜라, 네 체면 지켜라, 네 권리 지켜라, 그리고 네 맘대로 안 되는 것에 대한 자존심, 또 상처, 아픔을 계속 가지고 싸워라, 이렇게 미혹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네 욕망, 네 욕심을 채워라, 이제 그러면서 자꾸 그렇게 미혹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를 불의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어떤 미혹을 하느냐, 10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음행, 그 다음에 우상숭배, 간음, 탐색, 남색, 도덕, 도적, 탐욕, 술 취하는 거, 남을 모욕하는 거, 속여 빼앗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결국 불의한 자가 돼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이 안타까우면 이 9절과 10절에서 각 절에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 안타까워서 권고하는 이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마귀는요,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얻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지 못하도록 우리를 계속해서 미혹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조그만 약점이라도 있으면 그 약점을 파고들어서 너는 안 돼. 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어. 야, 네 양심을 생각해봐라 하면서 별의별 모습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미혹한다는 거죠. 유혹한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아주 작은 우리의 믿음만으로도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일을 우리에게 맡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뭐가 완전하고 완벽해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겠어요? 부족한 것이 있죠. 그럼 부족한 것이 있으면 그것 가지고 붙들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지, 그 부족한 것 때문에 천국에 못 가는 것이, 못 간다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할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마귀에게 속한 단어들이고 마귀에게 속한 모습이고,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아니다. 너는 사랑받는 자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끌어안고 있다. 내가 너를 책임진다. 내가 너를 이끈다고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유업에 대한 소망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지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 미혹의 자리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아브라함을 보아도 그렇고 요셉을 보아도 그렇고 다윗을 보아도 그렇고 솔로몬을 보아도 그렇고 뭐 베드로를 보아도 그렇고 다 흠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흠이 있는 거예요. 다 실수가 있고 다 죄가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부단히 나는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계속해서 자신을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몸부림치면서, 다윗과 같은 사람은 그저 밤마다 하나님 눈물로 요를 적시고 또 침상을 띄울 만큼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간절하게, 또 솔로몬도 그 부인이 300명이나 되고 첩이 700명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그런 문란한 삶을 살지만 결국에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돌이키면서 이 모든 것이 헛되다. 그리고 자기 자녀들에게 잠언과 같은 잠언서를 통해서 자녀들을 교훈하면서 믿음 안에 살도록 청년의 때부터 이제 바른 믿음 안에 살도록 그렇게 권고하고 있잖아요. 또 베드로 같은 사람 보세요. 그 성격이 막 그냥 모나고 급하고 그래서 부족함이 있고 막 좌충우돌하고 사람들하고 뭐 다투고 그렇지만, 그러나 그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해서 결국 대사도로 거듭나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 때문에. 초대교회 그 수많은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또 순교자가 배출되는 그 과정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자, 사순절을 지나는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얻기 위해서 이 사순절을 지나면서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내 육신의 소욕은 계속해서, 또 안목의 정욕은 계속해서, 이생의 자랑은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고 있지만 하나님, 이 미혹에서 오늘도 믿음으로 이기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오늘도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부족하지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동행해 가며 우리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로 나아가는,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사순절 하나님 27일째를 맞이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사순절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주님의 고난을 가슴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깊이 나아가며 하나님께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 회복시켜 나아가는 귀한 경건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평소에 갖지 못했던 경건, 평소에 하지 못했던 기도, 평소에 부르지 못했던 찬양, 평소에 고백하지 못했던 신앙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한 번이라도 더, 하나님 이제 한 곡이라도 더, 아버지 한 시간이라도 더 깊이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을 갖도록 몸부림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